가실 줄 알고 <laughs> 좀 늦게 나왔죠, 저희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뮤지컬 더 픽션에서 그레이 헌트 역할을 맡은 정동화라고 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이죠. 네, 오늘 마지막 공연 이렇게 2021년 뮤지컬 더 픽션을 변함없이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한 분 한 분 모두 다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오늘 마지막인데 또 사정상 다 함께 모이진 못했어요. 그래서 각자 개별 마지막 인사를 여러분들께 전할 텐데 한 분 한 분 소감을 좀 들어볼게요. 우리 휴데커 역의 김준영 배우님 먼저 소감을 좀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휴데커 역할을 맡았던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3달 더 연장을 하게 돼서 3달 좀 넘게 작품을 같이 하게 된 것 같은데요. 픽션 재연 때부터 저한테는 굉장히 좀 의미가 남다른 작품이기 때문에 또 이번에 참여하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너무 즐겁게 3개월 내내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저희랑 공연 내내 같이 해주셨던 스태프분들, 창작진분들, 그리고 회사 관계자분들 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같이 <laughs> 너무 제가 평소에 존경하던 동화 형이나 다른 선배 배우님들 그리고 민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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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진짜예요? <laughs> 아니구나. <laughs> 그죠, 그죠.
약간 급조한 느낌이 있었어요.
예.
<laughs> 너무, 아, 진짜입니다.
처음 뵙는 사람이.
아,
<laughs> 진짜로, 진짜예요, 여러분. 네. 왜 이러지? 진짜입니다. 네. <laughs> 네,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황민수 배우님.
네, 저는 화이트 이스트만 역할을 맡았던 황민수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인사 자체가 너무 오랜만이에요. 일단 먼저 여기 극장에 상주하는 스태프분들을 먼저 이름을 한 번이라도 불러주고 싶어서 여기 진혜령 감독님, 조명 감독님이랑 박미성 음향 감독님이랑
본명 얘기해.
실명 거론 안 된다.
아니요, 나 늘 했어요.
그래요? 그러면 찬양, 주찬양 분장 선생님이랑 그리고 우리 효준 무대 감독님까지 우리 상주 스태프 그 뒤에 보이지 않는 모든 스태프들도 너무 많았죠.
상주 스태프. 예. 정말 고생하셨어요.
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3K, 4K지만 그분들은 1K였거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다른 1K인 관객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더 픽션이라는 뮤지컬 자체가 제가 재작년에 처음으로 이제 메인 캐릭터를 맡았던, 배역을 맡았던 작품이어서 의미가 되게 컸는데 잘 못 해냈다고 생각하고 이번에 다시 온다고 했을 때 더 잘해내고 싶은 욕심이 있었거든요. 어떻게 결과가 되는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했고 앞으로도 더 최선을 다해서 무대 위에서 연기하고 싶고 노래하고 싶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오랜만에 만난 동화 형이랑 같이 무대 서서, 그리고 준영이, 친구인 준영이랑 마지막 공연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다른 작가님들, 저의 다른 분신 화이트 형들, 그리고 슈데커 다른 얄미운 형사들, 오늘 방원이도 이제 무대 인사가 아니라 마지막 공연이라고 축하해 주려고 왔는데 혼자 샌들 신어서 못 나가겠다고 저쪽 구석에서 핸드폰으로 찍고 있거든요. 방원이도 너무 감사하고, 네, 그래서 끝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저도 그레이 헌트 역할을 맡았었던 정동화라고 합니다. 우선은 감사를 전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예, 우선 이 HJ 컬처의 한승원 대표님, 또 김홍석 대표님, 그리고 또 우리 제가 정말 너무 사랑하는 아무튼 HJ 컬처 우리 가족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너무 감사하다고 일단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 또 글을 써주신 성지현 작가님, 그리고 정혜진 작곡가, 그리고 음악 감독님, 너무 좋은 글과 음악이, 사실 배우들은 그렇거든요. 좋은 글과 좋은 음악이 있으면 저희는 그냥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작품에 이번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아까 상주 스태프들 다 얘기해 주셨는데 너무 고맙고, 또 의상도 저희 이번에 처음 이렇게 또 이쁘게 또 해주신 우리 나래쌤 너무 고맙고, 그리고 또 여기 서경대학교 공연예술센터 관계자 여러분, 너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최다 관람자를 발표할 시간이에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깜빡한 게 있나요? 저희 우리 선장님, 우리 윤상원 연출님, 예, 너무 수고 많으셨고, 또 고은 조연출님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장님.
예, 고마워요. 예. 공연이 올라가면 사실 연출팀과는 약간 빠이빠이가 돼요. 그잖아요. 예, 연습실은 치열하게 우리가 연습하지만 극장에 들어간 이후부터는 잘 못 만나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막공인데 또 찾아줬어요.
맞아요.
예, 우리 연출부 너무 고맙고, 네, 사랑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이번 뮤지컬 더 픽션 가장 많이 관람하신 최다 관람자를 발표할 시간인데요. 저희가 총 137회 공연이었대요, 이번에. 네, 근데 100회 이상을 보셨다고 합니다. 네, 네.
현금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준비했어요?
아니, 아니.
민수에게 현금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도 안 하고 그렇게 말로 함부로 뱉으면 어떻게.
작가님, 제 꼴을 보세요. 이게 다 그 작품,
<laughs> 자, 그러면 정말 특별한 분이신데요. 네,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구두구 좀 해주세요.
아, 가로치고.
네, 뮤지컬 더 픽션 최다 관람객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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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네, LG컬처 멤버십 번호를 한 글자씩 천천히 드리겠습니다. 6 Q 7 L K R 번 구독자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저희가 감사하다고 전해야 하겠네요.
네, 너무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준비한 선물이 있으니까요. 네, 나가실 때 어딘가 있을 거예요. <laughs> 잠깐만, 어딘가 있을 거예요.
<laughs> 보물찾기 같은 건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어딘가에 있을 테니까, 예, 만약 관계자 붙잡고 말씀하세요.
아,
저기 아까 선물 있다고 했는데, 예, 장소가 나오질 않았어요.
내가
예, 알겠습니다. 극장 안에 있을 겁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네, 전하겠습니다.
에이,
아, 이제 정말 마지막 시간이 다가왔네요. 네, 이렇게 갑자기 추울 때 약간 시작했다가 지금 거의 한여름이 된 것 같아요.
네네.
그죠? 공연하면서도 저희가 극장 내에 이렇게 온도가 변하는 걸 느끼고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그 계절의 변화를 저희가 느끼거든요. 이렇게 또 더운 와중에도 이렇게 또 마스크 쓰시고 이렇게 관람을 해주시는 여러분들 정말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마지막 인사. 아, 다음에 뵐 땐 정말 꼭 우리가 마스크 좀 벗고 공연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아, 예.
네, 곧 올 거예요. 뭐 백신 맞고 있잖아요, 그죠?
네, 내일, 아, 저 내일 맞아요.
내일. 아, 그래요?
네.
준영이 형 맞았어요?
아, 저는 못 맞습니다.
아, 저도 못 맞았어요.
네.
잘못한 건 아니니까
네네네.
아, 제가
축하드립니다.
먼저 맞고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어땠어요? 막 정말 우르르 하셨는데.
아, 내일 맞아요.
아, 네, 말고 내일 맞고 카톡해요.
아, 네. 네.
아유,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들, 네, 아무튼 네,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우리 마지막 인사는 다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전에는 이렇게 했었나요?
네, 맞아요.
더 픽션 하면 여러분들이 완결 뭐 이렇게
완결.
아, 네, 네.
해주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상황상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저희가 더 픽션 하면 여러분들이 완결 때 손을 앞으로 이렇게 펼쳐주시는 겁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이렇게 좀 무거운 거 장비 드시고 괜찮으시겠어요? 혹시 예, 무리가 안 된다면 예, 한 손으로 하시고 한 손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셔터를 이렇게 턱으로. 아, 죄송합니다.
네, 약간 이런 것들이 사실 저도 그 계속 막공 때 해봤지만 약간 유치하고 낯뜨겁지만 하고 나면 추억이 되더라고요. <laughs> 기억이 많이 남더라고요. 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우리 더 픽션 하면 완결하는 거예요.
네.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갑시다. 뮤지컬 더 픽션 완결!
완결!
감사합니다.
슬픈 음악 나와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절이라도 한번 해야 되는 다 같이 손 잡고.
감사합니다.